이제 프로그램을 여시면 이렇게 나오고, 이쪽 이제 설명. 최근에 이제 한번 수정을 했고, 이제 수정한 것은 이제 이쪽 지금 실수도 이제 카운터 올리는 것처럼 이제 그런 방법이 ADD로 해가지고 더하기를 해서 더하기로 이제 하는 게 있고요. 온라인을 이제 시뮬레이션 시작. 이제 처음에 이제 많이 나왔던 이제 사측 연산 더하기 빼기, 그다음 곱하기 나누기. 우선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 우선은 뭐 여기 이제 리셋을 하라고 어떤 건 여기 보시면 리셋 한번 리셋을 누르신 다음에 이제 그 밑으로 작업 이제 누르시면서 이제 시스템 모니터 이걸로 이제 하시면 되고, 처음에 보시면 이제 뭐 해당 값들은 이제 1word, 2word 이렇게 있으시니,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이거는 두 칸씩 하고, 만약에 여기 앞에 다른 뭐 D가 더 붙으면 더블 워드이기 때문에 이걸 뭐 한 4칸씩 그런 걸 이제 하셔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실수 L 같은 경우에는 4word 점유합니다. 4word. 그 다음에 R 같은 경우에는 이제 2word. 그래서 뭐 가능하시면 L로 배장형 실수로 이제 푸시면 더 좋고, 5칸씩 이제 나가시면 되고, 보시면 전 5. 그리고 이제 R 같은 경우에는 2칸씩. 만약에 이게 만약 값이 이상하다고 하면 이걸 늘려주시면 됩니다. 한 칸씩. 그 다음에 증감이고요. 여기서 이제 P0을 한번 눌러서 리셋 해주시고, 지금 이 같은 경우에는 INC로 증가, 그 다음에 카운터 동일합니다. 어떤 분은 이제 카운터로 사용하시는 게 좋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리셋이 좀 불편해 가지고 저는 INC나 DEC로 해서 증가랑 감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INC 보다는 ADD, 그러니까 더하기를 해당 word에 더하기에 더하기를 하면 이제 하나씩 올라가고요. 한번 보시면 P3을 눌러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뭐 이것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제 상황에 맞게 조절해 가시면서 작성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수, 최근에 이제 실수로 이런 부분도 이제 INC를 사용, 제가 실수는 증가를 좀 몰라서 저는 그냥 좀 편하게 해당하시고, 그 다음에 실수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제 내가 계산을 R로 했으면 R로 비교를 해줘야 하고, L로 했으면 L로 비교를 해줘야 합니다. 그 점 주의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타이머도 한번 눌러보셔가지고 하고, 뭐 리셋도 이제 R로 대부분 리셋되고, 뭐 move로도 리셋되는 것도 있고요. 타이머에선 뭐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것은 TON, 이제 시간 후에 이제 출력이 되는 거고, 뭐 같은 경우에는 off 이 지연 시간 이후에 출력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TMR 적산, 이것도 최근에 모르겠어요. 예비 문제인가요? 이것도 한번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넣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플리커 회로도 많이 사용하시니까 플리커, 그 다음에 플리커 뭐 interlock, 뭐 조합에 의해서 이제 플리커 회로도 진짜 많이 사용하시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interlock, 적산 이런 거 있고요. 그 다음에 특수함수에서는 이제 71회, 73회 한 번씩 이제 출제를 하였고요. 그래도 이제 나중에 알아놔야 하니까 SQRT, 이제 루트 3 많이 이제 전기 하시는 분들 많이 많이 보시는 거니까 우선 제가 루트 3으로 이제 걸어놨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제곱이고, 그 다음에 로그는 우선은 지금 한 번도 나오진 않았는데, 근데 로그는 저도 좀 낯설더라고요, 우선. 그 다음에 이제 뭐 거듭 제곱, 이거는 이제 전에 어떤 분이 해놓으신 거, 근데 거듭 제곱까지는 나오진 않을 것 같고, 이것도 저도 익숙하지가 않아서 우선은 솔직히 이게 제가 작성한 이유, 저도 지금 우선은 저는 풀기 전에 한번 이걸 한번 돌려보고, 그러면 이제 관연도를 풀면 그나마 좀 쉽게, 그래서 시험장 들어가기 전에 한번 이거 관연도 하나 푸는 것보다는 이거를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사인, 사인, 전에도 이제 나온다 나온다 계속 하고 있는데 아직은 나오진 않는데 나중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우선 넣어놨습니다. 이것도 솔직히 너무 어렵다고, 만약에 이거 나오면 진짜 좀 어렵고, 그때 이제 73에서 계속 어려운 게 나오다 보니까 다른 분들도 여기까지 이제 가시더라고요. 이제 전기 쪽 하니까 뭐 코사인, 사인, 이제 탄젠트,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처리, 이제 무브, 이제 MOV, 무브죠. 이게 값을 이제 옮깁니다. 그 다음에 이제 F는 이제 일괄로 하나를 가지고 전체, 그 다음에 G는 그룹 좀 이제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좀 나오는 거, 이제 최소, 최대, 그다음 평균, 그다음에 합계, 최근에 좀 나오고 있죠 지금. 좀 공부를 하시는 게 맞고, 그다음에 정렬 74에 한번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 소수점도 이제 안 보시고, 이제 몫을 가지고 이제 계산도 하고요. 소수점 분리, 저도 이제 저는 이제 좀 되다 보니까 저도 헷갈려요. 많이 사용하진 않는 것들인데, 그래도 이제 이걸 보고 한 번씩 하면 관연도를 풀면 좀 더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비트 73회 때 나왔던 비트, 가시고 지금 이쪽에 이제 이렇게 문제가 이쪽에 뭐 2의 제곱 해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좀 생각을 나중에 보시고 한 번씩 돌려보시면 좋고요. 한번 누르시면 이제 제가 계속 이제 하나씩 올리면서 이제 움직이는 거. 다음에 우선은 여기도 지금 나오진 않았는데 나올 것 같다고 계속 이제 소문만 들어와서 공부할 겸 이제 넣어놓은 거고요. 이 정도만 이제 하셔도 우선은 분석한 것을 토대로 이제 작성된 로직이기 때문에 공부 초보자가 이제 공부하시기에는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지금 해당 과년도에 나왔던 명령어들은 다 숙지를 해주시는 게 좋고, 일부 이제 뭐 특수함수들은 이제 참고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